이 시간은 우리 이복영 순장님의 메시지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 목소리 잘 들리나 봐요.
네.
네, 아주 잘 들려요.
<laughs>
네.
네. 오늘은 어, 순서가 제 순서라서 영혼의 영혼의 즐거움 이런 제목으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시드 뭐 의도한 건 아닌데 계속 뭐 영혼의 씨씨티비, 또 영혼의 글쓰기, 영혼의 일기 뭐 이렇게 영혼으로 나가네요. 근데 하여튼 의도한 바는 아닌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서요. 영혼의 즐거움, 어, 즐겁고 기뻐하는 거 이런 것도 어, 능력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기뻐하는 능력이, 기뻐하는 힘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나의 능력치는 얼마나 되는가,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 재환 형제님, <laughs> 그 본인의 기쁨의 능력치는 어, 만약에 능력치를 백으로 친다면 오십을 넘어가요?
예, 예, 예.
오십을 못 미쳐요.
좀 많이 이제 떨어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제 오늘 능력치가 한 많이 올라갈 거예요. 예, 오늘 능력치가 많이 올라갈 거예요. 이제 그 왜 능력치가 올라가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 그 기쁨이 뭘까요? 어, 기쁨은 뭐 기쁨 즐거움은 마음의 상태겠죠. 마음의 상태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음, 성경에서는 약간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의 상태가 우리가 이해하는 대로 기쁨이 맞기는 맞는데 성경, 성경에서는 또 약간 다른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에서 십팔 절인데요. 이거 우리가 많이 보던 말씀이죠. 그럼 항상 기뻐하라. 어, 이게 명령 아닌가요? 그죠? 명령문의 형태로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거는 뭐 누가 보더라도 항상 기뻐하는 것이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성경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쁨의 능력치를 얻으려면, 기쁨의 능력치를 높이려면 우선 기뻐하는 것이, 즐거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기쁨의 상태를, 우리 마음의 상태를 다른 마음의 상태가 없고 기쁨의 한정에서 보면 내 마음이 기쁘거나 기쁘지 않거, 않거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겠죠. 기쁨에 한정해서 본다면. 그러면 기쁠 때는 뭐 누리면 되겠죠. 내 마음의 상태가 기쁘면 그냥 누리면 되겠죠. 근데 만약에 내 마음의 상태가 기쁘지 않, 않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기쁨이 명령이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순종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내 마음이 기쁘지 않아. 그러면 순종하면 돼요. 성경에서는 기뻐하는 것이 어, 명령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나의 상태가 외부적인 환경에 의해서 기쁠 수도 있고 안 기쁠 수도 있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다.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우리는 순종하면 어, 기뻐질 가능성이 되게 높겠죠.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그래서 우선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어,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어, 약간 더 이제 더 한번 그 이야기를 진행해 보면 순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기쁨의 기, 이, 기쁨이라는 것이 마음의 상태이기도 하고 또 명령이기도 하다면 어, 우리 말씀을 보면서 순서가 바뀌면 안 되는 것을 말씀을 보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예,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랬잖아요. 여기 본문을 잘 살펴보면 기뻐하는 것이 먼저인 것 같아요. 예, 기도 응답을 받으려면 먼저 기뻐해라. 그래야 기도가 응답된다. 여기서도 보면 어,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잖아요. 기뻐해라. 그러면 기도가 응답될 것이다. 네가 소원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러면 뭐 더 기쁘겠죠. 기도 응답이 되니까. 여기서도 보면 어, 기도가 어, 응답되려면 선행 조건으로 기뻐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고 너가 순종을 하게 되면 아마 그 순종을 하게 되면 어, 기도 응답도 받고 또 기뻐함이 더 넘치게 될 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왜 기쁨이 먼저일까요?
기쁨이 왜 먼저 나올까요? 거기에는 어떤 하나님의 비밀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기도 응답을 받는데 너가 기뻐해야 된다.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기도 응답의 전제 조건으로 순종해야 될 조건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아, 기뻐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무엇을 할 때 나는 즐겁지? 무엇을 할 때 나는 기쁘지? 그런 것들을 한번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이게 뭐 생각나는 대로 떠올려 봤는데 뭐 여러분들도 한번 일주일 동안의 삶 가운데서 아, 내가 어떨 때 기뻤을까? 지난 일주일은 내가 기뻤는가? 오늘 하루는 기뻤는가? 그래서 기쁘지 않다면 어, 기뻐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순종해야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생각해 보고 순종을 했으면 좋겠어요. 저가 이제 좀 어, 어, 어떨 때 즐거운가 봤더니 어, 제가 요새 출퇴근을 한 일주일에 한 서너 번 정도는 어, 걸어서 출퇴근을 하거든요. 그 걸어서 출퇴근하는 그 시간이 한 팔 킬로미터에서 팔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시간으로는 한 시간 반 정도 걸려요. 편도가. 근데 한 시간 반 정도 그 시간이 너무너무 즐겁고 기쁘고 행복해서 어쩔 줄을 모르겠어요. 걸어, 걸어가는 게 그렇게 기쁠 줄 또 몰랐네요. 걸어가면서 별거 다 해요. 말씀도 듣고, 뭐 어떤 때 라디오를 듣기도 하고요. 주로 말씀을 들어요. 주로 거의 대부분 시간에는 이제 말씀을 듣는데 요새 그 오디오 성경이 잘 돼 있어서 그 성경 말씀을 쭉 들으면서 갑니다. 들으면서 묵상도 하고 경치도 보고 또 부동산도 보고 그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데 그 걷는 시간이 굉장히 즐거워요. 탄소 배출도 줄이고요. 그 다음에 살도 빠지더라고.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어요. 어, 살도 빠지고 그리고 그 혼자만, 혼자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조금씩 나눔을 하고 있는데 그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에도 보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어, 복이 있다고 말씀했는데 그 말씀을 경험하는 것 같아요. 주는 기쁨도 굉장히 즐겁더라고요. 그리고 뭐, 예, 말씀을 주로 들으면서 걸어갈 때, 그리고 뭐 말씀을 주로 이제 많이 묵상하게 되는데 말씀 묵상할 때도 굉장히 즐거운 게 많았고, 그리고, 어, 제 안에 우리 이제 형제님들, 자매님들 만나면서 그 굉장히 그 안에서 큰 변화가 있었는데 어떤 변화냐면 그 마음 속에서 그 기쁨이 이렇게 샘솟아나고요. 또 사랑이 샘솟아나는 것 같아요. 아내를 보면 어, 아내에 대한 사랑이 마음속으로부터 막 샘솟아 오르는 것을 느껴요. 그래서 내가 살짝살짝 고백도 하고 그러는데, 그 우리 지금 형제 자매님들 지금 제 얼굴 좀 보세요. 예, 다 보고 계시죠? 근데 제 형제님들 이렇게 자매님들 얼굴 보면 그 마, 내 마음속에서 사랑이 막 넘쳐. 그래서 너무너무 귀하고 정말 예쁘고 아름답고 존귀하고, 야, 이런 분들을 내가 어떻게 만나서 이런 분들하고 친구가 됐을까, 그런 거 생각하면 기쁨을 주체를 못하겠어요. 너무 그 형제님들, 자매님들에 대한 그 사랑이 마음속에서 넘쳐나기 때문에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요. 그리고 또 가끔 이제 영화를 볼 때도 있어요. 뭐 그럴 때도 꽤 즐겁고 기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제주도 내려와서 뭘 많이 만들었어요. 나무로. 주로 나무로 많이 만들었는데, 그 목공을 하면서 어, 예수님도 목수셨는데 그런 나무를 만지는 즐거움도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제가 노래 듣는 걸 되게 좋아해요. 우리 지광현 형제님 만든 노래 듣는 것도 좋아하고, 또 하여튼 뭐 음악은 가리지 않고 다 듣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 그 음악을 들을 때도 그렇게 즐겁고 기쁘더라고요. 신나는 노래는 더 좋고요. 가사를 들어보면 대부분 노래들이 사랑 노래잖아요. 그 사랑 노래 들으면요, 아, 그것을 그냥 남녀 간의 사랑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사랑으로 바꿔서 가사를 음미하면 다 복음성가더라고요. 예. 뭐 천국의 기쁨이 가장 크겠죠. 그래서 그 이렇게 그 즐거움들이 되게 많은데, 어, 순종을 잘 하고 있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제가 그래서 그 근데 하나님이 왜 이렇게 기뻐하라고, 어, 명령도 하셨고, 또 왜 우리가 기뻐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될까? 하나님 왜 기뻐하라고 했을까? 기뻐하는 것이, 어, 무엇길래, 어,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봤는데, 이유는 그게 에너지 같아요. 기쁨이. 기쁨만큼 에너지가 넘치는 게 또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 느헤미야를 한번 볼 텐데요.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이날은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어, 뭐 이 말씀에서도, 어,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어, 그 하나님이 왜 기뻐하라고 하셨을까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무한한 그 에너지를 주시고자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에너지가 에너지의 통로가 되는 것 같아요. 기쁨이. 그래서 이 기쁨이 우리의 힘과 에너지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해라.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한한 기도 응답도 해주시기를 원하시고 또 우리에게 에너지도 공급해 주시기를 원하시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피곤하지 않게 하는데 기쁨만큼 에너지가 되는 게 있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기쁨도 창조하셨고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순종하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기쁨은 어, 에너지가 된다. 하나님의 그 힘을 내가 받는 그 통로가 되기 때문에 기쁨이라는 통로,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명령하시는, 명령하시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우리가 적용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어, 그러면 이제 우리가 기뻐하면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하면 기뻐할 수 있는지, 그거는 어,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할 때 어, 응답을 해 주시는데 약간 다른 표현을 제가 성경 읽기를 하다가 조금 그 다른 표현이 있어서 한번 그 같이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다니엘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쭉 나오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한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을 받아서 내가 너한테 왔다. 이런 그 다니엘 그 다니엘의 말씀을 제가 읽게 되었는데요. 어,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그 다니엘을 도와주는 그 천사가 다니엘한테 와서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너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고 너가 결심했을 때 그때부터 내가 하나님, 어, 하나, 그때 내가 하나님 나라에 있었는데 그때부터 너에게 오려고 내가 준비하고 있었고 때가 돼서 너한테 왔다는 그 말씀을 다니엘한테 와서 어, 천사가 이야기해 주는 그런 장면인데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결심할 때 그때 벌써 하늘, 하나, 하늘나라에서는 어, 그 기도가 응답이 된 거예요. 물론 다니엘이, 어, 다니엘이 그 천사를 만났을 때는 좀 시차가 있긴 있지만, 어, 언제부터 좀 공간을 확장해서 크게 생각하면 다니엘이 결심했을 때 그때 이미 기도가 응답됐다는 그런 내용인데, 아마 그거 좀 다른 표현인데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외우기도 쉬워요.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거기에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너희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이 땅에서 다니엘이 결심했을 때 하늘나라에서 응답이 시작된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결심하면 하늘나라에서도, 어, 응답이 시작됩니다. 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는 거는, 어, 내가 결심하면, 내 기뻐하기로 결심하면 하나님께서 즉시, 어, 통로를, 통로를 열어서 우리에게 기쁨을 공급해 주실 거예요. 그래서, 어, 길, 우리가 기뻐하기로 순종하면, 기뻐하기로 결심하면, 내 마음을 그렇게 먹으면 즉시로 하나님이 그 순종의 결과로서 우리에게 기쁨이, 어, 넘쳐나게 될 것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적용을 하면서 결심을 해야 된다, 기뻐하기로 결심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그 요한복음, 어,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좀 보겠는데요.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잠시 후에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 말씀이 있거든요. 어, 여기 보면 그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말씀에. 그런데 그러면 이 너희 기쁨을 빼앗아 갈 자가 없다 이 말씀을 들어보면 두 가지를 우리가 좀 힌트를, 어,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기쁨이 어디 있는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는 너희 안에 이미 기쁨이 있겠죠. 너희 안에 이미 기쁨이 있으니까 기쁨을 빼앗아갈 자가 없다고 한 거겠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인데, 어, 그러니까 기쁨이 이미 우리 마음, 마음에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할 거다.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지금은 근심하지만 이미 너희들이 잘 모를지도 모르지만 너희 안에는 기쁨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기쁨을 뺏어갈 사람이 없을 거다. 그 기쁨을 뺏어갈 사람이 없다는 거는 너희 안에, 그러니까 뺏기려면 내가 뭐 있어야지 뺏기지, 내가 가지고 있지도 않은데 뺏길 수가 없잖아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고 한 것은 이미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의문이 드는 거예요. 무슨 의문이 드냐면 우리가 기쁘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이 기쁘지 않을 때가 있다는 거는 기쁨을 빼앗겼다는 거랑 비슷하잖아요.
근데 어, 그러면 어, 빼앗을 자가 없다고 했는데 기쁘지 않은 거는 왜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빼앗아갈 사람이 없다고 그랬는데 내 마음은 기쁘지가 않아. 그럼 기뻐야 되는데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기뻐해야 되는데 음, 빼앗아 갈 수 없다고 하셨는데 나는 여전히 기쁘지가 않아. 그거는 왜, 왜일까요? 그건 아마 이런 게 아닐까요? 기쁨은 어, 스위치 같은 걸 거예요. 아마 아까 제가 <clears throat> 적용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우리 기뻐하기로 결심합시다. 다니엘이 결심한 것처럼 우리도 기뻐하기로 결심하고 내 마음을 결정하는 거예요. 기뻐하기로 결정하는 거죠. 결심, 결정. 그러면 내 안에 있는 기쁨이 그때 나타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스위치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쁨은. 기쁨은 스위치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스위치는 누구만 켜고 끌 수 있냐면 나만 켜거나 나만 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기쁨의 스위치를 켰으면 좋겠어요. 내가 기쁘지 않다? 이게 내 마음의 상태를 기쁨에 한정시켜 놓고 보면 내가 기쁘거나 기쁘지 않거나, 기쁘면 그냥 즐기시고 누리시면 되고요. 기쁘지 않을, 않을 때는 결심하면 돼요. 그리고 결정하면 돼요. 그리고 순종하기로 하면 돼요. 그것은 명령이니까. 그럼 내가 아, 기뻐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고 결정하고 스위치를 켜면 내 안에 있는 기쁨이 어, 켜지는 거예요. 켜지면 내가 기뻐지는 거고. 음, 그래서 아마 요, 그 제가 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사실은 그 요한복음 십육 장은 그 바로 전에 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이제 팔기로 작정하고, 어, 문을 열고 나가죠. 그러니 곧 밤이더라 이런 말씀이 있고, 어, 가룟 유다가 나간 다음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하신 말씀이 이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요, 요 말씀 전에 무슨 말씀 하시냐면, 내가 너네들한테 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 것은 너희들을 사람들이 죽이고 잡아가고 박해할 건데 그때를 당하면 너희들이 내 말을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말을 한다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도 이제 조금 있으면 잡히셔서 돌아가셔야 돼요. 십자가를 지셔야 된다고. 그러니까 기쁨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말씀이에요. 이 상황은 기쁨하고 전혀, 어, 상황이 관계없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어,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쁨을 어, 빼앗을 자가 없는데, 근데 우리가 기쁘지 않을 때는 도둑 맞은 느낌이잖아요. 근데 아마 요, 요 말이 생략된 것 같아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기쁨을 그 뒤에 두 마디가 생략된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 기쁨을 너 외에는 빼앗아 갈 사람이 없, 없다. 너희 기쁨을 너 외에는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래서 너 외에는 이라는 말이 빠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말씀은 이 기쁨의 스위치는 나만 켜고 나만 끌 수 있다. 우리가 어, 기뻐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는 순종을 해야 되겠습니다. 기뻐하기로 결심하고 결정하고 우리가 기쁨의 스위치를 켜서 예, 기쁨, 기쁨을 누리는 자가 우리 다 기쁨이, 기쁨을 누리는 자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우리 기도하고 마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어, 기쁨의 에너지를 주심을 감사하고 또 기뻐하라는 교훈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이 명령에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고 하였사오니, 하셨사오니 이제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기쁨이 나타나도록 결심하고 순종하여 우리가 즐겁고 기쁜 또 하나님의 에너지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세우는 주님의 작은 일꾼들 되게 도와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